두팀 중에 한 팀은 좀 많이 못 먹을 수 있고. 한... 게임대때 연습 게임! <laughs> 그런 거 없어요! 저랑 타면 <laughs> <토면은> 연돌할게요 <더 웃음> 귀여워. <laughs> <laughs> 아, 귀여워. 깡깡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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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어요 히토미 때문에! 아, 귀엽다. 아, 나 솔직히 히토미 띄용이면다 돼. 합이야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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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토미네. 토미네. 웃음> 함께 줄게요. <laughs> 음! 아줌마 못 자고 했잖아요! 녹두 해산물에 밥 먹고. 다 싫겠다, 이거 또 잘해야겠다. 먹진 내가 또 잘해. <잘했어>. 야겠다아 <laughs> <laughs> <으아> <laughs> 으쌰! 으 으쌰! 으으으으으로 <으쌰>, 이즈와 음질 좋은 에어포스로 우리 노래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나. 아 띠용이의 띠피피피 아뭐 혹시 피하고 싶은 멤버 있어요 피하고, 피하고 싶은 멤버? 어? 뭐? 어려운데? 근데? 태양을 피하고 싶은데요 <laughs> 근데 제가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잖아요 옷이 옷을 잘안 입으니까 아, 얘는... <laughs> 나는 안돼 얘나는 아니야 나는 나는 는 나는 안돼 <laughs> 어? 음이 미연이 제 건가? 어. 제 건가? 미연이 제 건가? 미이제하미이건예고이 건가? 고평이가래걸이구나가미이제게안 해요. 이제 건가? 미연이 제 건가? 미연이 제에가미이제미이미이이이 안기지 말라고, 안기지 말라고, 언니! 언니! 라 안기지 말라고, 안지 <목소리> <붙지> 말라고, 언니. <목소리> <목소리> 야너 진짜 천재다. 기지 말라고, 나가서 아니, 누가 한 명만 데려가 히터밍가 나가자 그럼 아, 언니가 아 근데 왜 밥을 안 주는 거예요? 아니 진짜 아니, 몇, 몇 반쪽만 먹는 아, 게 저... 말이 돼요 진짜 네. 진짜요? 네. 진짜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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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우리 <웃음> 우리 <웃음> 우리 <웃음>